존경하는 전명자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월평 1, 2, 3 만년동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손도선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랫동안 월평동 주민들의 불편을 초래하고 있는 월평로 일대 회화나무 가로수 수종교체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서구에는 약 3만 그루의 가로수가 있습니다. 가로수는 삭막한 도시 공간을 아름답게 하고 여름에는 시원한 그늘을 제공하고 미세먼지 흡수와 대기오염 물질 제거에도 효과가 있고 도로에서의 소음을 줄여주기도 하는 등 우리 생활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둔산동 보라매 공원과 갈마동 대덕대로와 같이 잘 조성된 가로수길은 서구의 명소로도 꼽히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로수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도시 곳곳에 많이 심어진 만큼 문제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로수 문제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은행나무입니다. 가을만 되면 많은 낙엽과 열매가 떨어져 악취를 풍기고 도시 미관을 해쳐 우리 서구에서도 매년 수백 그루씩 열매가 열리지 않는 은행나무로 교체하고 있으며 낙엽과 열매를 미리 수거하는 등 주민 불편을 줄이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상업지역에서의 가로수의 성장 속도가 빠르고 너무 커 지역 상인과 마찰도 종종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름철 무성한 가로수가 간판을 가려 영업에 지장을 준다는 것입니다. 특히 구도심에서는 좁은 보도에 가로수 외에 도로시설물까지 난립하여 주민의 보행권을 크게 침해하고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월평로 일대에는 가로수로 회화나무가 심어져 있습니다. 회화나무는 생김새가 아름답고 공해에 강해 가로수와 공원수로 많이 활용되고 있는 나무입니다. 월평초등학교에서 구 계룡사옥 구간은 상가 밀집지역으로 가로수와 상점 간판을 가리는 문제와 함께 회화나무로 인한 생활불편 문제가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습니다. 회화나무는 뿌리가 깊지 않아 강풍에 전도될 가능성도 크며 꽃잎과 나뭇잎이 유난히 많이 떨어지고 겨울철에는 열매가 떨어져 지저분할 뿐만 아니라 진액이 옷이나 차량 등에 묻을 경우 잘 지워지지 않아 지역 주민들로부터 불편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월평로 일대는 2008년부터 노상주차장이 120면 조성되어 있어 노상주차장을 이용하는 주민들의 차량 피해에 대한 불만도 상당히 많습니다. 지난 2021년에는 태풍의 피해 영향으로 회화나무 잎이 떨어져 빗물받이가 막혀 월평동과 만년동 일대가 침수 피해를 입은 적도 있습니다.
이에 월평동 주민들은 10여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회화나무를 다른 수종으로 교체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고, 우리 의회에서도 행정사무감사나 구정질문을 통해 꾸준히 수종교체를 건의하고 있으나 대전시와 서구에서는 일부 결줄지 및 불량목에 대해서만 이팝나무로 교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수종교체는 도시재생 측면에서 장기적인 관점으로 진행해야 하는 것도 맞지만 10여 년의 긴 시간 동안 월평동 일원의 절반 정도만 수종이 교체된 것은 아쉬움이 큽니다. 수종교체가 대전시 주관 사업임을 알고 있으나 지속적인 주민 불편을 감안할 때 서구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조속히 수종을 교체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쾌적한 도시환경 조성을 위해서는 사람뿐 아니라 주변 환경도 잘 어울리는 가로수 정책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막대한 예산을 들여 추진하는 가로수 정비 사업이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고 주민들에게 만족을 줄 수 있도록 세심하게 추진하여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이상으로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